자신만의 핵심 가치, 자신만의 딱 이것만은 진짜 내가 양보할 수 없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찾아보세요. 내가 살아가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런 거를 다 적어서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더 중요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 가치보다 더 중요하고 더 중요하고 더 중요한 그 위에 핵심 가치들이 있을 건데, 이거 한두 개, 한두 세 가지 그 정도만 딱 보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진편집의 진입니다. 여러분들 여자친구를 만나서 오래 연애를 했거나 여자친구를 만나서 이제 어느 기간이 지났을 때 결혼을 이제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할 때가 있으시잖아요. 결혼을 할 때 한 번씩 이런 의문 같은 게 드시잖아요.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내가 이 사람이랑 살면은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드시죠. 저도 제 여자친구랑 연애를 칠 년을 하다가 칠 년을 하고 거의 팔 년 차 때 결혼을 해갖고 지금 이제, 이제 결혼한 지 삼 년 정도 지났는데, 이 계기가 있기 전까지는 결혼에 대한 확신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결혼에 대한 확신이 된 계기가 뭐냐면, 포인트로 하나 집어드리면, 포인트가 내가 이거 하나만은 나한테 맞춰줬으면 좋겠다, 이런 유의 부류를 하나 꼭 고민을 해가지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를 생각하신 다음에 상대가 지켜주는지, 이 핵심 가치를 상대가 지켜줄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이 중요한 가치가 두 개였는데 이 두 개도 거의 비슷한 부류예요. 첫 번째가 뭐였냐면, 어떤 거를 그 의사결정을 해서 행할 때 내 사람이 옆에서 지지해주고 도와줄 것인가, 이게 첫 번째 핵심, 핵심 가치였고요. 두 번째 핵심 가치가 우리가 힘들 거, 힘들거나 우리가 고난을 이겨나갈 때 같이 이겨나갈 수 있을까, 아니면 혹은 우리 집이 뭐 갑자기 가난해졌거나 갑자기 엄청나게 힘든 일이 닥쳤을 때 나를 믿고 같이 끝까지 갈 수 있을까, 이게 저한테는 두 개의 핵심 가치였습니다. 그런데 이거, 이거를 알아챈 계기가 있는데요. 이 계기가 뭐냐면, 저희가 스물여섯 살 땐가 스물다섯 살 땐가 워킹홀리데이를 갔었거든요. 워킹홀리데이를 갔었는데 워킹홀리데이에서 케언즈 이제 바나나팜이라는 데서 둘이 같이 일을 했었어요. 그 일을 마치고 이제 어느 정도 돈 조금 벌고 멜버른으로 넘어왔거든요. 이제 돈 열심히 벌었고 돈 조금 벌어놨으니까 우린 조금 쉬면서 뭐 호주를 여행을 하자, 호주를 좀 보자, 이런 개념으로 있었는데, 멜버른에 와서 한 이 주 정도 지났을 때 우리가 통장에 한 돈 칠백만 원인가 팔백만 원 정도 있었거든요. 한 팔천 불? 팔천 불 정도 있었는데 그 팔천 불이 생각을 해보니까 돈이 너무 쭉쭉 나는 거예요. 한 이 주 정도 멜버른에서 쉬었는데 그 칠, 칠천 불, 팔천 불로 버틸 수 있는 기간이 제가 계산했을 때 한 달 정도 버티는데, 혹시 모르니까 집에 돌아갈 비용 한 사천 불 정도 빼놓고 남은 비용이 사천 불 정도 되잖아요. 이 사천 불로 한 달밖에 못 버티는 돈이니까 저는 그때부터 이제 좀 압박이 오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우리 둘이 가서 이 둘이 이 오지에서 살아가는데 갑자기 돈이 부족하거나 갑자기 그렇게 돼서 이 오지에서 못 버티고 돌아갈 것 같으니까 저는 계속 걱정이 앞서서 일자리를 막 알아봤죠. 일자리를 막 알아봤는데 어떻게 하다가 일을, 일을 찾게 됐어요. 플로어 샌딩이라는 일을 찾게 됐는데 그 일을 연락을 했는데 한국 사람인 거예요. 한국 사람이라서 거기 가서 이박 삼일로 와서 일할 수 있겠냐. 이박 삼일로 와서 일하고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같이 일하던가 이렇게 하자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오지에 있으니까 오지에 한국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 거의 사기꾼이 겁나게 많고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왜냐면 다 외국이고 경찰들한테 의사소통도 안 되고 이러니까. 근데 저는 그래도 굳이 이제 와이프한테 내가 갔다 와야겠다. 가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생활을 하려면은 꼭 가서 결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는 와이프가 이제 좀 싫어하더라고요. 조금 싫어했는데 나를 믿어주고 나를 이제 생각해줘가지고 멜버른에서 그렇게 경험, 이박 삼일 경험하고 그쪽에서도 제가 마음에 들어갖고 같이 그쪽으로 이사를 가갖고 이제 일을 하게 됐었어요. 이런 힘든 과정에서 내가 어떤 의사를 결정을 했을 때 와이프가 믿고 지지해줬잖아요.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저한테 결혼할 때, 아, 이 사람하고는 결혼을 해도 내가 어떤 거를 추진하고 어떤 걸 밀고 나갔을 때 어느 정도는 나를 지지하고 믿고 따라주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돼갖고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 해도 되겠다 이런 느낌이 탁 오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같이 안 좋은 일도 엄청나게 생길 수도 있고 좋은 일도 생길 수 있고 이렇잖아요. 그럼 안 좋은 일이 만약에 생기면 어떡해? 이 안 좋은 일을 가족이 같이 버티면서 가야 된, 가야 되는 일이라 저는 만약에 우리가 힘든 일이 생기거나 힘든 고난과 역경이 생겼을 때 내 와이프가 지치지 않고 같이 가줄 수 있나 이거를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어떤 계기로 와이프랑 제주도로 놀러 갔는데 저는 좀 여행을 고생을 하는 여행을 좋아해가지고 같이 막 어디도 놀러 다니고 이러다가 삼 일차 됐을 때 제가 우리는 한라산 등반을 해야겠어. 그때 당시에 여자친구였죠. 지금은 와이프인데 부랴부랴 백화점에 가가지고 아이젠 사고 등산화 사고 이래가지고 삼 일차 되는 날 저희가 등산을 하기 시작합니다. 와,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는 거예요. 한 세 시간을 걸었는데도 계속 설원이야. 그때 막 눈이 막 몰아치고 있었거든요. 눈이 막 몰아치고 있는데 힘들게 힘들게 계속 걸어간 거예요. 근데 와이프는 또 운동하는 걸 싫어하는 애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굳이 가자고 하니까 계속 올라가고 있었어요. 설산을 올라가기 시작하고 다섯 시간째가 되고 언덕은 가파라지니까 거기다 또 바닥은 미끄럽지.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도 힘들어하기 시작했죠. 근데 이제 제가 우린 할 수 있어. 우리 올라가서 좋은 광경 보자 이러면서 제가 뒤에서 밀어주고 또 받쳐주고 잡아주고 이러면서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그 설산에 올라갔어요. 정상을 찍고 딱 내려오고 나니까 그 이후에 이제 등산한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아, 내, 내 여자친구는 우리가 이렇게 힘든 역경을 가는데도 포기하지도 않고 같이 끝까지 나를 따라서 가주는구나. 이겨내면서 의지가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사람은 결혼을 해도 잘 살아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핵심 가치, 자신만의 딱 이것만은 진짜 내가 양보할 수 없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찾아보세요. 내가 살아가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런 거를 다 적어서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더 중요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 가치보다 더 중요하고 더 중요하고 더 중요한 그 위에 핵심 가치들이 있을 건데 이거 한두 개, 한두 세 가지 그 정도만 딱 보셔가지고 지금의 여자친구, 뭐 나 미래의 와이프가 될 사람, 지금의 여자친구가 이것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거를 고민하셔 보시기 바랍니다. 결혼을 하기 전에 이쁜 거 뭐 이제 설렘이 없다 이런 것들은 저는 솔직히 말해서 결혼하면은 설렘하고 이쁜 거는 뭐 다 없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죽을 때까지 살아가는 동반자인데 그 동반자랑 가장 중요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상대가 못 받아들여 준다면 그걸로 훨씬 더 이혼하거나 파혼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꼭 적어보세요. 오늘은 결혼할 때 결혼에 대한 고민, 결혼을 하기 전에 내가 의심이 갈 때, 고민이 될 때, 이럴 때 해볼 포인트를 하나 알려드렸는데요. 이 포인트를 한번 직접 써보시고 꼭 좋은 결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성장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진편집의 진이었습니다.